야, 이리 와, 가보자. 이리 와, 이리 와. 탑 이리 와. 탑 이리 와. 좋지. 오, 오, 멋있네. 야, 탑, 탑, 탑 이리 와, 탑 이리 와. 탑 이리 와, 탑. 야, 오, 좋다, 좋다. 야, 빨리 가, 늦어. 어이구, 씨. 오, 조용해. 좋네. 오늘 아침이, 아침 일찍 왔는데. 아이, 새끼. 야, 먼저 가. 아이고, 씨. 어, 여기가 파전도 팔고 별거 다 파네. 파전도 팔고, 이거 매표소네. 매표소, 매표소, 매표소. 어, 매표소인데, 고맙습니다. 돈이 있어? 카드 되는 것 같다. 카드 주세요? 예. 아, 전화 오고요? 아, 쳤어. 아, 얘를 직접 전화 와야 돼요? 뭐라고요, 전화? 음, 예. 아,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얘, 얘들은 데리고 가도 돼요, 그렇죠? 금방 올 거예요. 예, 예, 그러진 않는데 얘들이 새끼라. 예, 고맙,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야, 야, 빨리 와. 사람 오기 전에 빨리 가자. 빨리 갔다. 야, 야, 빨리 와. 야, 빨리 가. 너도 보통 빨리. 아따. 어, 음, 물레방아도 있네. 어. 어디 보통 구경해야 돼요, 여기? 구경할 때?
거기 이렇게 돌아서 가.
저쪽은, 저쪽은, 저쪽.
어디? 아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 나오셔.
아, 한 바퀴 저쪽으로요? 예.
야, 이쪽으로 여기로. 아니 저쪽엔 구경할 것도 없지.
어.
여기 가운데.
이로, 이로 가면 저 저기 저
요 가운데로 나오셔.
이,
저기 민속촌 마냥 뭐 차려놓은 데 있어.
음, 그게 있어요?
그럼 이제 이렇게
<laughs>
오, 예.
구경하셔서 동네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나오시다가
그래요? 고마워. 그래요, 고마워. 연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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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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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셨어, 배가.
야.
아이고 어렵겠지 배.
그렇게 나오시다가 이제 가실 땐 이거 다 이제 한 가지씩 다 갖고
일로 와. 아, 다 사갖고 가야 하는데 큰일 났다. <laughs>
그렇게 하면 되는 거.
아이고 강아지가 두 마리를 어렵겠지요.
다
아, 대신 강아지 가지요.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탑, 탑. 탑, 이리 와, 탑. 탑, 이리 와.
말로.
일로 와, 일로 와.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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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냐, 냐, 냐. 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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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자네도 큰일 났네.
어? 탑 있다.
말도 안 듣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탑, 탑. 탑. 냐, 냐.
아니 짐도 물러오라고.
어. 새끼라 그래. 낮에 얼마 안 돼서. 어, 아이고, 정신없다. 다행히 오늘 사람 없어서 그런 거지. 사람 있으면은, 야, 물도 이렇게 졸졸졸졸 흐르고요. 오, 아, 아니, 부르면 빨리 오야지. 지 이름도 몰라보고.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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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가. 야, 빨리 가. 아, 할머니들이 아침 짜면 있으니까 막 새벽같이 이렇게 나오는구나. 공연장이네, 여기는. 아, 공연장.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응, 가, 가. 야, 야, 야. <clears throat> 야, 탑. 야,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있잖아, 바보야, 여기. 응. 응, 응. 어이구, 미치겠다. 거기 있잖아, 거기, 거기. 땅바닥에 흘린 것도 몰라.
아유, 니들 때문에 찍지도 못하겠다. 니네들 때문에 찍지도 못하겠어. 더워서 미치는구나. 더워서 미쳐.
가자. 가자. 어, 그네도 타는구나, 여기서. 어이구. 진짜요. 오, 여긴 또 어디? 고추장, 된장. 있죠. 빨리. 야, 두들 때문에 죽겠다. 아, 저 고양이들 있다. 고양이들. 고양이 두 마리. 어이구. 야, 빨리 와. 어, 좋다. 진짜 좋다. 산자락 좋다. 산자락 좋아. 어, 어, 멋있다. 어, 여기. 야, 이 주변에서 살면서 나 이거 처음 와보는데 진짜 멋있다. 어, 아산시 여기는 외암마을인데, 아, 차 타고 가다가 그냥 지나치기만 했는데, 아, 풍경 멋있다. 자, 자, 벌써 <clears throat> 배가 피네. 어이구. 저희 할머니가 농약을 해, 농약. 저렇게 농약을 해야만이 곡식이 이렇게 깨끗하니. 참. 농촌, 그래서 농촌, 디딜방아, 어, 연꽃도, 아, 볼만하구나. 그것도 뭐. 안녕하세요. 농약 하셔요? 귀가 안 들려. 연세 드셔갖고. 이것도 뭐. 참. 이런 거 보면 참 멋지단 말이에요. 옛날에는 저렇게 저런 집에서 살았었는데 지금 와서는 저런 집이 오히려 아파트보단 백 번 나아. 옛날에는 저게 참 벌레도 나오고 거미도 나오고 그랬는데 지나고 보니까 저런 집이 조금 어, 어, 멋지구나. 감나무로 호박. 어, 어, 잘 해놨다. 이거 들어갈 수도 없고, 아침 섰으면 들어갈 수도 없고, 그냥 담 너머로 보야겠네. 자, 이거 잘못하면 담 너머로, 대도시에서 담 너머로 보면은 경찰이 그냥 완전 잡아가는데, 그래도 여기는 뭐 시골이니까, 관광지니까 뭐 담 너머로 봐도 되지. 이렇게. 어, 자, 여기도 담 너머로 한번 보자. 어? 이 새끼 어디 갔냐? 임마. 야, 더워서 그래? 저기서 풀밭에서 숨어 있어? 자, 도망간 줄 알아. 어쩌, 어쩌, 어쩌. 아이고, 빠졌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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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렁에 빠졌어. 야, 아이고, 수렁에 빠졌어. 야, 눈 떴다 뭐하냐? 거기 수렁에서 빠지고. 참, 미치겠다. 눈을 감고 다니는 거 뭐, 감고 다녀. 야, 이리와, 이리와. 제발 더워서 지금 저 풀, 풀 속에서 숨어 있어. 이리와, 이리와, 탑, 가자. 가자, 이리와, 탑, 가자. 가자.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탑, 이리와. 어? 야, 탑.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와. 저 더우니까 저 오지도 않는 거 봐. 말도 안 들어. 탑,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와. 빨리 가자. 빨리 와. 아이고, 두달 딛고 다녀야지. 뭔, 미치겠다. 야, 뭐 나온다고 두달 둘 딛고 다니는 모르겠다. 아주 힘들어 뒤지겠다. 일요일날 노는 날은. 아, 탑 너머로 또 이렇게 보야겠네. 야, 이걸 돌 누가 썼을까, 이게 도대체. 참, 참. 야, 일로 와. 탑 이리 와. 야, 탑. 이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야, 야. 야. 어, 진짜 완전 시골 생각난다, 옛날. 야, 이리 와. 지금 더우니까 쟤들 말 안 들어. 더우니까. 호박꽃. 생겼다, 생겨. 이리 와. 아, 잘 해놨다. 잘 해놨어. 아, 볼만하다. 야, 이게 대도시 몇 수십억짜리하고 집이 다 비교해, 이거? 참, 더럽잖아, 너. 오긴 오야겠고, 더웁긴 하지, 힘들긴 하지. 새끼야. 그러면 왜 날 쫓아온다고 그래? 누더리 잘못이지, 뭘. 참, 어, 진짜 멋있다. 참, 진짜도 볼만하다. 아, 이런 딜로 놔두고서 한 번도 안 왔다니. 어, 차도 들어오는구나. 차도 들어와. 차도 들어. 어, 어디 갔냐, 얘? 이리 와, 탑! 탑, 이리 와! 탑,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탑! 빨리 와, 빨리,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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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마, 어디 가? 너, 너 떼놓고 가자, 빨리 와. 응. 야, 빨리 오야지. 너 잊어먹으면 너 어찌겨. 아, 멋있구나. 진짜 멋있어.
여러분 가까이 살면서 외암마을 안 오신 분들은 한번 와서 한번 구경하시고, 또 먼 데에서 사시는 분, 아, 진짜 이런 데는 한번 와볼 만하네. 야, 아, 이런 데서 뭐 비빔밥 하나 사 먹고, 아, 조용하고 아주 진짜 산세가 좋고, 참 진짜 기가 막히다. 혼자 보기엔 아까워서 요거 영상 촬영하면은, 아, 나가시지 말고 집 계속 한번 봐주시면은 대도시에서, 어, 머리 아프신 분, 그리고 걱정거리 많으신 분, 아, 그러신 분들은 뭐 약 사 먹을 필요가 없다니까. 아, 이런 데서 배경 한번 보고, 이렇게 촬영하는 사람은 조금 더운데 이렇게 힘들지만은 그래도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더 좋고, 어, 이건 뭐 약국에서 그 머리 아프다고 약 사 먹을 필요가 없어. 이런 거 한번 배경 한번 딱 보시면은 진짜야 마음도 정리도 되고, 요즘 코로나도 있고 답답한 세상, 자, 얼마나 좋아. 더럽지 이제 너들. 너들 고생해야 돼요. 너들 아직 뭐 아직도 멀었어. 고생하려면 새끼야. 왜 쫓아온다고 그래 그럼? 응? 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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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뛰어와. 이제 쓰러졌구나 이제. 아예 쓰러졌어. 쓰러졌어. 나 너들 떼어놓고 갈쳐. 이제 너들이 알아서 해요. 너들 다 컸으니까, 컸으니까 너들이 알아서 해요. 아, 진짜 멋지다. 멋집니다. 멋져. 요즘 장사 안 드시고 대도시에서, 그리고 머리 아프시고, 어, 그리고 이것저것 참 별, 별 생각 다 나실 텐데, 이 장면 보시고, 어, 진짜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뭐 눌러, 눌러 힘 없으면 안 누르셔도 되고. 야, 이게 얼마나 좋은 거야. 이렇게. 자, 진짜 멋집니다. 멋져.
하, 이 개울 봐도 멋있네. 참. 개울. 개울 거 봐도 멋있어. 대도시에서 이런 장면을 못 보니까 아무거나 봐도 또 멋있네. 오, 은행 엄청나게 열었네. 은행이 벌써 딸 때. 야, 은행 엄청 열었네. 오, 뭔 좋은 은행이 저렇게 많이 열었대요. 힘들어? 탄 힘들어? 힘들어? 참, 멋지다, 멋져. 앞산에는 뻐꾸기가 울고, 뒷산에는 저렇게 배경이 멋있고. 어? 어?